허위 괴롭힘 신고, 그리고 을질이라고 하는 부하 직원들이 오히려 이게 팀장을 따시키고 평판을 나쁘게 하고 블라인드 같은 데다 올리기도 하고, 또 회사를 옮기면서 여러 우리나라 그 구인 구직 사이트에 어떤 회사의 누구에 대한 특정을 막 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. 그것조차 괴롭힘이죠. 그리고 가장 또 특이했던 것들은 아무래도 우리 회사랑은 안 맞고 우리 조직이랑 안 맞는다 해서 상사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꺼냈고, 너 안 맞으면은 다른 진로도 찾아보자 그랬더니 사직을 자기한테 강요했고 괴롭힘이다. 그러면서 거의 이제 병가를 쓰면서 뭐 입원을 했거나 막 그 업무상 그런 괴롭힘, 압박으로 인한 괴롭힘이었다. 참 하여튼 독특한 그런 케이스들이 진화하는 걸 많이 봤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작년부터는 노동부에서도 그런 행동을 한 가해자를 좀 제재를 강화하고 나머지의 부분에 대해서는 쉽게 괴롭힘을 판단하는 게 좀 자제해야 된다, 뭐 이런 여론도 좀 돌고 있습니다.